설명 못한다고. 대부분의 고등학생들이 이 이항분포 B는 엠피에 대해서 설명을 못한다고. 설명해봐. 뭐야? 봐봐. 내가 분명히 말을 해줬어. 원래 평균과 분산을 구할, 아이고 씨. 어, 녹음하고 있네. 원래 평균과 분산을 구하려면 뭐를 만들어야 돼? 표를 만들어야 돼. 표. 맞지? 근데 어떤 한계성 때문에 요게 십 회만 넘어가더라도 계산하기가 빡시다는 한계성 때문에 얘를 개발을 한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여기 한번 봐봐. 횟수가 몇 회야? 엄청 크지? 표를 만들려면 얘는 백한 개를 만들어야 되고 얘는 삼백한 개를 만들어야 돼. 그러니까 평균과 분산을 구하기가 어려운 한계성 때문에 이항분포 언제? 항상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확률이 고정되어 있는 경우에만 쓰는 거야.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요? 백 곱하기 영 점 이 해주면 되고요. 분산은 어떻게 구한다고요? 엠피큐예요. Q라고 하는 거는 영 점 이의 반대 확률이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표준 편차는 방금 전에 구한 거에다가 루트를 씌워주기만 하면 표준 편차니까 어렵지가 않겠죠. 내 말 이해되시죠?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못하는 거 한번 알려줄게요. 이 번은 안 할 거예요. 여기 한번 봐봐. 이렇게 시험에 나왔어. 이 뭐야? 이걸 못한다고. 삼 일 때의 뭐를 구하라는 거야? 확률을 구하라는 거잖아. 백 회를 시행했는데 어떤 확률이 삼 회 발생했대. 그러면 영 점 이가 삼 회 발생했으니까 영 점 팔은 몇 회 발생했다는 말이야? 구십칠 번 발생했다는 말이야. 이해됐니? 내가 분명히 뭐라 그랬냐면 표를 메꾸기 빡시다 그랬지 못 구하다는 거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구체적으로 여기가 영부터 만약에 일, 백 회야 백 회 이렇게까지 돼 있는데 다이렉트로 여기를 탁 꼭 집어서 이렇게 물어보면 너희들은 이렇게 독립시행을 이용해서 대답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오케이? 외워야 되는 포인트가 있는 거야. 요거는 뭐 안 할게. 삼백하고 사분의 일 곱하면 되니까. 됐죠? 오케이.